다들 어서와요. 자, 여러분들. 하, 여러분들의 주말은 어떠십니까? 오늘 토요일 오월 십오일 열 시 기준 전 세계 확진자 수 육십이만 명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이만 명, 계속 뭐 육십만 명, 칠십만 명, 팔십만 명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여전히 인도가 반을 차지합니다. 삼십만 명. 근데 이제 어 지금 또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래도 인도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의 확진자를 차지하면 인도만 빼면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확진자가 삼십만 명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냐. 그렇게 따지면 아우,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좋아진 거 아니야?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물론 전 세계적으로 좋아졌지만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인도가 많이 심각하잖아요. 아까 지금 어 얘기하신 분들, 자, 일단 통계를 보면, 아, 이건 뭐, 자, 인도 삼십일만 명 보이죠. 미국은 어, 오늘 무슨 오천육백 명밖에 통계가 안 됐어? 어, 미국 뭐지? 어제 칠만 삼천 명인데 오늘 왜 이렇게 통계가 안 됐지? 이거 아직 발표가 안 돼서 그런가? 어제 칠만 삼천 명까지 통계가 됐는데 지금 백신 효과가 나오고 있는 건가? 주말이라서 그런 거냐고요? 아니에요. 어제인데. 아, 그러니까 오늘 발표할 이런 수치들은 어제 이렇게 통계가 나온 건데 주말이라서 이렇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리고 아무리 주말이라도 차이가 이렇게까지 나진 않는데. 아무튼 지금 보면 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인도는 지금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기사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시체가 시체를 태워야 되는데 온 지금 시체 태우는 그, 그 화장터에는 풀 가동하고 있고요. 심지어 뭐 화장터를 더 만들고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은 시체 처리할 돈이 없어가지고 시체를 강에다가 버린대. 그래가지고 강에 시체 떠내려가는 게 그게 다 보도가 됐어요. 카메라에 찍혀가지고. 그거 혹시 보셨어요? 그리고 심지어 저번에는 그 코로나 확진자들 위주로 지금 인도에서는 또 곰팡이균이 지금 또 나오고 있어. 그 곰팡이균의 치명률은 오십 퍼센트래요. 두 명 걸리면 한 명이 죽는다는 거죠. 그죠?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 심각한 상태가 인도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인도를 중심으로 동남아 쪽으로 인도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어요. 그 주위에 뭐 말레이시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인도네시아, 싱가폴, 뭐 베트남, 뭐 어? 너무 많아. 좀 전에 제가 어, 싱가포르에 사는 친구한테 들은 소식인데 내일부터 싱가포르는 다시 한번 셧다운 들어간다. 싱가포르는 지금까지 그런 그 코로나 통제 이런 게 많이 풀렸거든요. 뭐 오 인 이하로 오 인 이하 모임 금지했다가 지금 뭐 팔 인까지도 해주고 식당들 영업 다 회복시켜주고 많이 이렇게 규제가 풀렸었는데 내일부터 싹 다 셧다운 들어간대요. 다시 한번 식당에서 밥도 못 먹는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뭐 그 옆에 말레이시아만 봐도 말레이시아만 봐도 하루, 하루 확진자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번 보면서 얘기합시다. 표를 보면서. 아, 일단 인도는 여전히 지금 심각한 상태고, 물론 뭐 인도에 완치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이게 뭐 옛날에도 뭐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 걸렸다고 해가지고 꼭 죽느냐 꼭 심각해지느냐 그게 아니야. 어떤 사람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는데 걸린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도 수두룩해요. 하지만 좀 어떤 사람들은 운이 안 좋다 해야 되나, 아니면 건강이 안 좋다 해야 되나, 코로나가 걸렸을 때 그냥 치명적으로 그 사람한테 작용이 된다는 거죠.
봐봐, 아우, 여기 또 채팅창에 올라오는 거. 지금 여기 대륙슝님은 대만에 사는데 대만은 지금 타이베이, 신베이 오 인 이상 집합금지. 타이베이, 아우, 지금 대만도 지금 집합금지 때리고 있네. 대만도 지금 확진자가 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니 나라마다 다 이렇게 셧다운하고 다 이렇게 지금 제재하고 막고 있는데 왜 그렇게 확진자가 유입이 되냐, 늘어날 수 있냐. 여러분들, 밀항을 합니다. 몰래 다른 나라로 들어가요. 중국말로 그걸 偷渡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그걸 정확히 어떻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저 나라로 몰래 들어가는 거 있잖아. 밀입국. 아, 그렇지. 밀입국. 밀입국, 밀입국. 밀입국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좀 퍼지는 게 아닐까. 자, 여기 보시면 에, 미국은 지금 오늘 확진자 수가 어우, 현저하게 줄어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아직 통계가 덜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미국 얘기를 좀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미국은 어제 발표를 했어요. 아, 마스크 벗는다. 어제 이제 미국에서는 코로나 백신 맞은 사람들 한해서 마스크를 벗어도 허용한다라고 했고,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하는데 마스크를 안 쓰니 너무 좋다라면서 인터뷰를 하는 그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미국은 백신 접종률이 높고 하니 백신 접종을 완료된 사람들은 마스크 벗어도 된다. 이게 지금 나왔어. 예, 심지어 어제 어, 바이든은 굉장히 이제 어, 오늘은 위대한 날이다 이러면서 자축까지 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대단한 날이다. 그리고 아직 안 맞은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마스크를 계속 좀 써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미국은 어, 백신이 지금 넘쳐나요. 미국은 지금 백신이 넘쳐납니다. 그냥 뭐 지하철역에도 가면 그냥 놔달라 하면 놔줘요. 그렇대 지금. 그러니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백신을 빨리빨리 맞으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죠. 하지만 이제 많은 또 일반 국민들은 이제 의심을 하잖아요. 그 백신 맞으면 무섭대. 어, 어, 무, 어, 아프대. 뭐 백신 맞으면 부작용이 심하대. 그러고서 그러면서 무서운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리고 또 요런 기사가 한 개 나왔습니다. 미국 백신 지원 한국 우선순위 두겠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동맹 국가잖아요, 그죠? 해리스 부통령 추진 계획 밝혀 문 대통령 방미 전 논의하겠다. 어, 아무튼 뭐 미국에서, 근데 이건 뭐, 뭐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건지 뭐 진짜 그런 건지 그건 뭐 때가 돼봐야 알겠죠, 그죠? 만약에 정말 진짜 이 기사대로 미국에서 어 한국이 아 그래도 한국 동맹인데 빨리 그거 백신 빨리 지원해줘라 이래가지고 빨리 지원을 받는다면 어 그거는 뭐 고마워해야 될 일이죠, 당연히. 그죠? 아무튼 미국에서는 요런 계획을 발표했고, 그 다음에 지금 주한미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하면 마스크 착용 의무 면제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주한미군은 예, 백신을 맞았다고 하면 이제 또 마스크를 뭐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요런 기사도 있습니다. 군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여섯 명 추가인데 삼십 세 이상 일 차 백신 접종률 팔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국방부는 삼십 세 이상 장병, 군무원 등에 대한 백신 접종과 관련해 십일만 이천육백오십오 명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했다고 밝혔다. 이는 군대 삼십 세 이상 접종 대상자 십삼만 이천 명 기준으로 팔십사 점 구 퍼센트, 접종 동의자 십일만 사천여 명 기준으로 구십팔 점 칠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친 수준이다. 수치이다 라고 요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마스크 벗으려면 어차피 이거 백신은 나중에, 나중에 가면 다 맞아야 돼. 어차피 다 맞아야 돼요. 많은 분들이 뭐 백신 뭐, 아, 그 부작용 너무 좀 무섭지 않아? 그 부작용 너무 심각하지 않아? 무서운데? 안 맞을래? 이런 사람 많은데 저도 솔직히 그래요. 아, 지금 뭐 이거 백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근데 저는 만약에 제 차례가 되면 저는 맞을 것 같아. 왜냐면 저는 직업상 빨리 좀 이렇게 해외를 나가야 되는 그런 상관도 있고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백신을 뭐 사 차례가 된다. 저는 아마 바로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일단, 어, 지금 미국에서는 마스크를 벗는다라고, 어, 백신 접종한 사람들 한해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라고 이렇게 발표한 가운데 지금 방제처럼 한국에도 마스크를 벗는다라는 이슈가 나왔어요. 어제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추석쯤 마스크 벗게 될 수도, 고령층 접종 끝나면 실외부터 검토. 이게 실제로 발표가 된 겁니다. 추석쯤 되면 이제, 어, 코로나 그 백신 접종자가 점점 많아질 거 아니에요. 고령자들 위주로는 일단 다 이렇게 접종을 할 텐데, 만약에 이 지금 그 접종 계획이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그렇게 된다면 그때 상황을 고려하여 그때의 안전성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추석쯤에 마스크를 벗는 거를 검토할 수도 있다. 특히 뭐 실외나 안전한 곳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라는 거를 검토할 수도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도. 하지만 그렇게까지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목표가 원래 상반기에만 천삼백만 명이 접종한다는 게 목표였거든요. 근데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매주 백삼십이만 명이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백신이 지금 부족하지 않나요? 물론 지금 뭐 공급된다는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 아무튼 한국도 어 이제 다 맞고 사람들이 다 맞고 나면 아마 마스크를 벗는 검토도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지금 어 만약에 그렇게 하려면 또 변수가 한 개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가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신 회피력이 센 변이들이 많이 나오면 그땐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아, 지금 뭐 변이 바이러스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죠, 그죠? 아, 그리고 어, 요런 기사도 떴습니다. 아, 모더나 오만 분, 오만 회분 이달 말 국내 첫 공급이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지금 그것도 지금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생산 움직임도 지금 구체화되고 있다고 하네요. 모더나와 백신 위탁 생산을 논의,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에 대해 십사 일에는 아직 확정된 게 없다라고 공시했지만 주가는 지금 엄청 오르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이 지금 어, 코로나 이런 바이러스에 좀 많이 벗어나가지고 백신이 좀 흘러넘치는 상태에서 아까 기사 났듯이 뭐 해리스 부통령이 한국 먼저 좀 우선적으로 공급해주자, 그래가지고 한국에도 백신이 좀 이렇게 모자라지 않는다면, 풍요로워진다면, 그러면 뭐 마스크 벗는 날이 충분히 에, 올해 안으로 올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기사에 나온 것처럼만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요. 아, 그리고 미국에서는 월마트 백신 접종자 매장 내 마스크 착용 의무 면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계속 이제 백신 접종자를 위해, 위한 혜택들을 계속 많이 해주고 있어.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어, 저 사람들 백신 맞았으니까 저, 저게 혜택을 받는 거야? 아, 그럼 나도 맞아야지. 이러면서 다 맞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와중에 어, 한국에서는 여전히 계속 여기저기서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사 차 유행, 사 차 유행 단계인데 오늘 하, 한국은 신규 확진자가 육백팔십일 명 나왔죠, 그죠? 집단 감염 속출이라고 하는데 어, 뭐 여전히 뭐, 뭐 여기저기서, 한국은 여기저기서 집단 감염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이번에는 안 나온 지역이 없을 정도로 여기저기서 다 집단 감염이, 아니, 감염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야, 심지어 세종시도 나왔네. 세종시 이때까지 확진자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세종시에도 확진자 세 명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문제되고 있는 게, 아이고, 아, 이거는 또 제주도. 제주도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제주도가 이제 오 인 금지도 잘 안 지켜지고, 제주도는 또 그거, 그, 그게 없대요. 통금 그런 거 없대요. 어, 영업 제한 그런 게 없으니까 막 뭐 밤새 술 마시는 사람들도 많고, 저도 잠깐 그 제주도 갔다 왔었잖아요. 보니까 제주도는 약간 좀 자유롭긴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 친구도 제주도 갔다 왔는데 제주도는 약간 좀 저세상이라는 느낌? 코로나 없는 세상처럼 생활하고 있다. 이 정도로 얘기를 할 정도로 오 인 이상 금지도 잘 안 지켜지고 있다고 하대요. 그것 때문인지 이번 달만 제주에서 확진자 백사십팔 명 나왔습니다. 이번 달만. 이거는 제주도로 따지면 엄청 많은 거죠. 대구도 그래요. 대구도 요즘 아프리카 비제이들 대구 가서 방송 많이 하잖아요. 막 그 번화가 가가지고 막 야킹도 하고 막 게스트 섭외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하는데 보니까 대구 길거리 보니까 대구 거기도 완전 딴 세상이더만. 대구도 뭐 난리 났더만. 아, 제주도 지금 이 단계라고요? 들어갔어요? 가게도 열한 시 통금 실시한다고요? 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지금 천 명, 뭐 또 천오백, 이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리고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뭐 항상 그랬듯이 캠핑, 캠핑이 굉장히 지금 유행이잖아요. 캠핑 장비 뭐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 뭐 캠핑장 뭐 예약도 안 될 정도로 주말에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캠핑이 유행하는데, 캠핑 유행하고 사람들 가서 캠핑하는 건 좋은데 지금 사람들이 캠핑하고 있는 사람들이 양심 실종됐다라는 기사가 지금 나왔습니다. 어, 뭐 강원도 양양 바닷가 이런 공영 주차장이나 뭐 이런 뭐 그냥 일반 일반 주차장들 혹은 뭐 캠핑장들 이런데, 심지어 어떤 곳에는 뭐 취사를 금지한다, 야영이나 취사를 금지한다라고 적혀 현수막을 걸어놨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데서 이제 취사를 하고 야영을 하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쓰레기를 버리고 안 가져간다고 합니다. 아니 뭐 가서 코로나를 피해서 이렇게 캠핑이라든지 야영을 가는 건 좋은데, 야영이나 캠핑 가서 어, 쓰레기 버릴 때 뭐 자기 양심도 같이 버리나요? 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아니잖아. 아, 요즘 뭐 종량제 봉투, 쓰레기 봉투 많은데, 야 캠핑 가고 그러면 여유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럼 차 공간도 넓을 거고 쓰레기 봉투 한 개 가져가가지고 쓰레기들 싹 다 모아서 가져오면 되잖아. 그래가지고 자기 아파트 단지에다가 쓰레기 거기 버리는데 거기 분리수거 해가지고 버리든가 하면 되지. 아, 왜 양심까지 버리고 옵니까? 캠핑 가시는 분들 에, 쓰레기는 진짜 챙깁시다, 양심껏. 어? 자, 그리고 지금 이거 조금 전에 올라온 기사인데, 아, 이천이 년 월드컵 신화를 썼던 히딩크 감독님이 아, 코로나십구 확진됐대. 기사 봤어요? 히딩크 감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으나 현재 회복 중이라고 보도했다. 에, 네덜란드 일간지에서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부디 별일 없으시길. 아무튼 히딩크 감독 현재 회복 중이라고 하니 하루빨리 완쾌되시길. 자, 그리고 다른 나라 좀 봅시다. 아, 지금 뭐 브라질, 프랑스, 터키, 아, 이거 위에 부분들 보면 지금 다, 와, 이거 막 그렇게 눈에 띄게 좋아지는 데는 없다 거의. 그죠? 인도네시아 이천삼백 명. 아, 이거 동남아권이죠? 동남아 나라들이 지금 점점 심각해질 것 같은데, 인도 때문에. 인도발이 좀 엄청 심해질 것 같은데. 일본, 여러분들, 아, 일본 육천사백 명 실화합니까? 일본 확진자 육천사백 명. 말레이시아 사천 명. 아, 말레이시아 난리 났네 지금. 자, 일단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데는 다 동남아니까 그쪽으로 인도발 코로나가 당연히 유입이 되겠죠, 그죠? 싱가포르 그렇게 막는데도 유입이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일본 지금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와, 여러분들 일본 지금 며칠째 계속 확진자 육천, 육천, 칠천. 지금 일본 확진자 계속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계속 올림픽은 안전하다, 문제없다, 그대로 진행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여러 단체에서는 지금 계속 반대를 하고 있죠, 그죠? 누적 확진자 수 일본 육십팔만 명, 누적 사망자 수 만 천사백팔십구 명. 진짜 이거 올림픽 괜찮은 걸까? 심지어 심한 얘기로는 이런 얘기까지 나왔죠. 일본에서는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어. 올림픽을 참가한다는 건 자살, 자살 행위다. 아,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한국은 한강 음주 사건으로 반도가 떠들썩하고 있죠. 한강 지금 음주 못하게 지금 돼 있지 않아요? 한강에서 이제 술 못, 못 먹게 하지 않았나? 아닌가?
아, 금지는 아니고 자제네, 자제. 지금 취식 및 음주 자제 권고됐다고 하네요. 한강공원에서. 아. 근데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아는 사람들은 좀 이제 알아서들 해야지, 융통성 있게. 어? 한강공원 취식 음주 자제 권고가 나왔습니다. 자제. 자제는 해야지. 자, 이런 기사. 도쿄 올림픽 강행은 자살 행위. 일본 방역 정책 십 점 만점에 이 점이다. 일본 대형 전자상 거래업체 라쿠텐의 미키타니 히로시 최고 경영자는 십삼 일 씨엔엔 비즈니스 방송과 인터뷰에서 올해 도쿄올림픽 개최에 반대한다며 위험 요소가 너무 크다라고 말했다. 아, 진짜, 진짜로 아, 괜찮을까? 정말 일본 여러분들 올림픽 강행하면 괜찮을까요? 아, 그리고 베트남. 베트남도 지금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 코로나 확산 와중에 중국인 밀입국 이중고, 호치민에서 오십이 명 추방, 전파 위험성 크다고 판단해 단속 강화. 그러니까 지금 어... 야, 이게 중국 사람들이 베트남으로 밀입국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또 엄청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이제 어... 외국인 입국을 다 막고 있는데, 야, 밀입국을 하는 중국인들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봐. 밀입국 하는 중국인들이 있으면 밀입국 하는 인도인들은 없을까? 전 충분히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사람이 코로나 가지고 이제 밀입국 하기 시작하면 그건 뭐 이제 걷잡을 수 없지. 한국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도 밀입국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한국이라고 밀입국이 없을까? 자, 그리고 아까 많은 분들이 중국 지금 코로나 상황 어떠냐라고 물어보는데, 뭐 지금 언론 통제가 너무 심하게 돼 있어가지고 언론에 지금 노출되고 있는 거는 얼마 전에 중국에서도 코로나 지역사회 감염에 감염이 나왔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이십여일 만에 지역사회 내 감염에 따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발생 지역도 안후이성에서 랴오닝성으로 확대된 것으로 전해졌다. 안후이성에서 일단 먼저 지역사회 확진자가 나왔는데 랴오닝성에서도 또 나왔대요. 근데 저는 항상 말했듯이 중국 그렇게 큰 나라, 그 정도의 그 인구 밀집도면 코로나 환자 한 명, 두 명 이렇게 있잖아요. 그 뜻은 되게 많이 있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마 중국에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지 않을까. 그리고 이탈리아 관련된 기사인데 이런 기사가 떴네요. 이탈리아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효과 확인, 접종자 감염률 구십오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백신 맞은 삼만 칠천 명 분석 결과 감염률 구십오 퍼센트가 낮아졌고 중증 환자는 구십구 퍼센트가 낮아졌다고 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아재 백신이라 하죠. 야, 이 아재 백신 괜찮을까? 물론 뭐 지금까지 아재 백신이 많이 투입이 됐겠죠, 그죠? 근데 그 중에 보면 물론 이렇게 진짜 좀 심한 부작용까지 받는 사람들도 있는데 대다수는 그래도 그냥 넘어갔고 효과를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영국 인도 변이에 또 휘청, 내달 락다운 완화 불발될 수도. 존슨 영국 총리 기자회견서 인도 변이 전염성 더 강해. 전염력 아직 확실치 않아. 유월 락다운 완화 예상 못해. 아, 완화한다 그랬는데 이제 또 철회했구나. 그래, 지금 아직 완화하기에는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전 세계를 휩쓸지?
아, 근데 미국에서 이렇게 마스크 벗는 게 발표가 되고 하면 경제 회복도 빨라지겠지? 아, 그리고 여러분들 내일은 내일 낮에는 어, 내일 낮이 아니라 내일 저녁 때는 제가 핫세 방송에 나갑니다. 예, 핫세랑 같이 합방하기로 했는데 어, 이번엔 제가 게스트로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일은 핫세 알죠? 비제이 핫세. 비제이 핫세 방에 와가지고 같이 방송 즐기시면 됩니다.